안녕하세요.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유리수의 곱셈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요. 교과서 오십오 페이지입니다. 교과서 오십오 쪽 펴주시고요. 어, 제목에 밑에 보시면 학습 목표가 있습니다. 학습 목표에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 계산을 할 수 있다. 곱셈의 계산 법칙을 활용하여 계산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곱셈의 계산 법칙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 오늘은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의 원리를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각열기를 한번 봐주세요. 레일바이크의 위치. 하은이네 가족은 여행 중에 레일바이크 체험을 하였습니다. 레일바이크가 동서로 길게 뻗은 직선 철로 위를 초속 삼 미터의 일정한 속력으로 달릴 때 시간의 변화에 따른 레일바이크의 위치를 생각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 자, 현재 위치가 여기가 되고요. 기준이. 그 다음에 동쪽, 서쪽 이렇게 있죠. 자, 근데 활동 일 번에 한번 답을 해볼까요? 서쪽에서 동쪽으로 달리는 레일바이크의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이 초 후에 레일바이크의 위치를 말해보자. 자, 서쪽에서 동쪽으로 달리는 위치니까 이쪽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레일바이크는 좀 전에 문제에서 봤듯이 초속 삼 미터예요. 일 초에 삼 미터씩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근데, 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일 초에 삼 미터씩 움직이고 있고 이 초 후에 레일바이크의 현재 위치를 말해보라고 했죠. 그러면 일 초에는 삼 미터 서쪽에서 동쪽으로 움직일 거고 이 초에는 또 삼 미터 더 움직이니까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로 동쪽으로 육 미터 지점에 있겠다라고 우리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 활동 이 번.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번에는 이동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 속력은 똑같아요. 초속 삼 미터이기 때문에 일 초에 삼 미터씩 이동하면 이 초에는 육 미터 이동합니다. 단 동쪽에서 서쪽이니까 이쪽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겠죠. 자, 그래서 일 초 여기고요. 이 초 하면 여기가 됩니다. 근데 삼 미터씩이니까 여기가 삼, 여기가 육 해서 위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서쪽으로 육 미터 지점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원리를 갖고 우리가 유리수의 곱셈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조금 선생님이 준비한 이비에스 매스 영상을 한번 보고 우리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이 된 주희는 야외 수업을 마친 후 걸어서 할머니 댁에 가기로 했습니다. 현재 위치를 영이라고 하고 동쪽을 플러스, 서쪽을 마이너스라고 했을 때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고 있는 주희의 두 시간 후의 위치와 두 시간 전의 위치는 어떻게 될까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고 있는 주희는 한 시간 뒤에는 사 킬로미터 지점에, 두 시간 뒤에는 팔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할머니 댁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는 사 킬로미터의 속도로 동쪽으로 두 시간 동안 걸었기 때문에 플러스 팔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럼 두 시간 전에는 주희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고 있는 주희는 두 시간 전에 서쪽으로 팔 킬로미터 지점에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주희가 서쪽으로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있을 때 두 시간 후의 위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시속 삼 킬로미터로 서쪽으로 이동했을 때 한 시간 후에는 마이너스 삼 킬로미터 지점, 두 시간 뒤에는 마이너스 육 킬로미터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이는 서쪽으로 삼 킬로미터의 속도로 두 시간 동안 걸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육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있는 주희는 두 시간 전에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한 시간 전에 주희는 삼 킬로미터 지점에, 두 시간 전에는 육 킬로미터 지점에 있었습니다. 이는 삼 킬로미터의 속도로 동쪽으로 두 시간 동안 걸었기 때문에 플러스 육으로 나타낼 수 있죠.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을 계산할 때 방향에 따라 부호가 결정된다는 것을 배웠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 부호가 다른 수를 곱하면 음수가 됩니다.
자, 여러분 영상 잘 보았나요? 영상에서 유리수의 곱셈의 원리가 잘 나타났었는데 우리가 좀 전에 생각열기에서 했던 레일바이크 문제를 영상에서처럼 곱셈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좁으니까 여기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레일바이크의 위치 상황을 다시 한번 선생님이랑 곱셈식으로 나타낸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선생님이 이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수직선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현재 위치 이를 영으로 두겠습니다. 수직선에 영. 자, 그리고 동쪽이 있죠. 동쪽. 동쪽은 플러스 양의 부호로 나타내고 서쪽은 마이너스 음의 부호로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위치가 영일 때 우리가 음, 여러 가지 상황에서 나중에 나타나는 어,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그걸 곱셈식을 통해서 나타낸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좀 전에 상황처럼 어떤 거, 첫 번째 케이스는 일단 어, 이 초 후에 이 초 후 위치. 이때 중요한 건 어느 방향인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할 때 이 초 후의 위치를 한번 곱셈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우리가 어, 현재 위치 영으로 하고 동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우리 양의 부호라고 한다고 했고 서쪽으로 이동하는 거 서쪽을 음의 부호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때 레일바이크의 속력이 어, 일 초에 삼 미터 이동한다라고 아까 문제에서 얘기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우리가 어, 동쪽으로 일 초에 삼 미터씩 이동하는 거는 플러스 삼으로 나타내면 되고요. 서쪽 방향으로, 서쪽으로 일 초에 삼 미터씩 이동하는 것은 음수 삼 이렇게 나타내면 됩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시간상 이 초 후의 위치 이렇게 몇 초 후라고 나타내면 당연히 시간이 흘렀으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나타내도록 하고요. 반대로 이 초 전의 위치 영상에서처럼 그걸 물으면 어, 시간의 반대 방향이니까 음수 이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서쪽에서 동쪽 방향으로 이 초 후의 위치를 한번 나타내 보세요 하면 여러분 아까 전에 우리가 이거는 생각얘기에서 이미 했는데 자, 일 초 후에는 어때요? 요만큼 일 초 후에는 삼 미터 이동하죠. 이 초 후에는 한 번 더 이동하니까 육 미터가 돼서 동쪽으로 육 미터라고 이미 우리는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곱셈식 없이도. 근데 이거를 곱셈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하니까 어, 동쪽으로 삼 미터니까 플러스 삼이 돼요. 자, 플러스 삼, 동쪽으로 삼 미터 플러스 삼. 그런데 이 초 후니까 한 번, 두 번 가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 곱하기 자, 일 초마다 삼 미터인데 이 초니까 곱하기 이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 초 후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계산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동쪽으로 육 미터 지점이기 때문에 플러스 육이라는 사실을 어, 이미 확인했었죠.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 초 전의 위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초 전의 위치. 자, 이 초 전에 위치 하면은 자, 서쪽에서 동쪽 방향은 변함이 없어요. 지금 동쪽 방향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플러스 삼이에요. 자, 플러스 삼마다 삼만큼씩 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이 초 전이니까 시간이 흘러가는데 일 초, 이 초 갈수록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그런데 이 초 전이라고 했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가야죠. 자, 그래서 이 초 전, 일 초 전은 마이너스 삼 미터 지점, 그다음 이 초 전은 마이너스 육 미터 지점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초 전은 어, 동쪽으로 플러스 삼만큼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이 초만큼 간 위치는 서쪽으로 육 미터 지점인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어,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는데 이 초 후의 위치와 이 초 전의 위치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초 후의 위치 하면 동쪽에서 서쪽이기 때문에 서쪽은 마이너스 방향, 왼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얼마? 삼으로 표현해야 되겠죠. 자, 일 초당 삼 미터로 이동을 한다고 했으니까 서쪽 방향으로 삼 미터씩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하는데 얼만큼? 일 초 후에 왼쪽으로 삼, 이 초 후에 또 왼쪽으로 삼, 삼 미터. 그러니까 곱하기 두 배, 이 초 후라고 하면 플러스 양수 이 곱한다고 했습니다. 두 배 플러스 두 배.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마이너스 육, 서쪽으로 육 미터다라는 사실 당연하죠. 이쪽 방향인데 여기에서 지금 한 번, 두 번 이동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초 전이라면 당연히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그 과거로 돌아간다. 이쪽 방향으로 반대 방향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미터로 방향은 서쪽이니까 마이너스 삼 왼쪽 방향으로 이 초 전이니까 시간의 반대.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이만큼씩 반대 방향으로 갔으니까 플러스 육이 나오겠죠. 맞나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어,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동쪽으로 갔냐 서쪽으로 갔냐 혹은 시간이 이 초 후 흘렀냐 이 초 전이냐. 자, 지금 이 여러 가지, 어, 케이스에 따라서 한번 상황에 따른 위치를 찾아봤고요. 그걸 곱셈식으로 나타내 봤습니다. 그런데 곱셈식으로 나타냈더니 결과가 우리가 뭐 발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중요한 결과입니다. 아까 전에 영상에도 나왔는데, 자, 지금 양수 곱하기 양수, 그 다음에 음수 곱하기 음수 했더니 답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렇죠. 플러스 육 나왔습니다. 플러스 육. 자, 이 플러스 육이라는 것은 지금 부호가 양수 곱하기 양수거나 음수 곱하기 음수일 때는 둘 다 답이 부호가 양수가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자, 얘도 양수, 얘도 양수 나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숫자는 각각의 플러스 삼의 절대값 삼, 그 다음 플러스 이의 절대값 이. 그 두 수를 곱한 게 바로 뭡니까? 육이잖아요. 맞죠? 그래서 육. 여기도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이. 이 두 숫자를 곱한 게 바로 여기에 있는 육입니다. 자, 그래서 플러스 부호, 양의 부호 붙이고 절대값에 곱을 한 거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절대값에 곱을 곱하는 건 똑같은데 부호가 아, 양수와 양수, 음수와 음수를 곱하면 항상 답은 양수가 나오는구나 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같은 부호일 때는 양의 부호가 나오네. 이 말의 반대말은, 다른 말은 우리가 뭘 확인할 수 있어요? 부호가 다를 때는, 자, 지금 여기에도 그렇고 여기에도 그렇고 양수 곱하기 음수거나 음수 곱하기 양수인 경우에는 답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렇죠. 여기는 지금 음수인 정답이 나왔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양수와 음수 혹은 음수와 양수를 곱할 때는 절대값끼리 곱한 건 같네. 육이잖아요. 그런데 부호가 어때요? 마이너스가 나왔네. 한마디로 두 수의 부호가 다를 때는 곱셈에 무조건 결과가 음수가 나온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선생님이 쭉 설명을 한 게 교과서 오십육 쪽까지 있고요. 오십칠 쪽에 보시면 맨 위쪽에 어, 이상으로부터 두 유리수의 곱셈 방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밑줄 한번 치겠습니다. 유리수의 곱셈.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은 어떻게 한다? 절대값의 곱에 양의 부호를 붙인다. 그 다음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은 어떻게 한다? 절대값의 곱에 음의 부호를 붙인다. 그래서 음의 부호 붙이고 절대값끼리 곱한다. 부호가 같을 때는 양의 부호 붙이고 절대값끼리 곱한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어, 별표 쳐주시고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네모박스 옆에 왼쪽에 작은 거 보이죠? 양수 곱하기 양수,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어, 양의 부호 붙이고 절대값의 곱. 그 다음에 양수 곱하기 음수이거나 음수 곱하기 양수는 음의 부호 붙이고 절대값의 곱. 간단하게 정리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머릿속에 잘 정리하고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에 다음을 계산하시오 되어 있어요. 유리수의 곱셈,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일단 부호를 결정하고 절대값의 곱끼리 어, 곱을 하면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두 수의 곱이 양수 곱하기 양수이거나 음수 곱하기 음수처럼 두 수가 같은 부호라면 그 결과는 무조건 어떻게 된다? 양수. 그 다음에 양수와 음수이거나 음수와 양수인 경우, 한마디로 뭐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은 부호가 무조건 음수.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절대값의 곱을 계산하면 된다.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제 풀면요. 일 번. 음수 사 곱하기 양수 육이 있어요. 자, 이 곱셈을 할 때 우리는 뭘 봐요? 부호를 보겠죠. 자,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습니다. 다르네. 다르면 어떻게 해요? 결과는 무조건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인 사하고 그 다음 플러스 육인 절대값인 육하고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부호 붙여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붙여놓고 사, 육에 이십사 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 번. 자, 음수, 음수 있습니다. 부호부터 보세요. 음수, 음수. 부호가 같네. 그러면 일단 답은 뭐예요? 양수. 양의 부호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음수 삼분의 이의 절대값인 삼분의 이, 그 다음에 음수 사분의 삼의 절대값인 사분의 삼, 이 두 수를 곱한다. 여러분 절대값 까먹지 않았죠? 절대값이 뭐였어요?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인데 우리가 어떤 수의 절대값은 항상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음의 부호가 있든 양의 부호가 있든 양수로 바꿔주면 됩니다. 부호를 떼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일단 절대값, 각각의 절대값을 곱한다. 그러면 양의 부호 붙여놓고 약분할 수 있는 거 이렇게 곱해서 계산해 주시면 답은 양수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문제 일 번이 있어요. 이제 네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이 멈춤 버튼을 누르시고 어, 네 문제를 푼 후에 선생님의 풀이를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 풀었나요? 자, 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 자, 선생님이 곱셈은 부호를 보라 그랬어요. 음수, 양수. 부호가 다르네. 마이너스 붙이고 오, 육에 삼십. 자, 일 번 답은 음수 삼십입니다. 이 번. 음수, 음수가 있네. 어, 부호가 같아요. 그러면 무조건 플러스 양수, 양의 부호 붙여주시고 팔, 사, 삼십이. 자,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삼 번. 양수, 양수. 부호가 같아요. 그럼 플러스 양의 부호 붙여주시고 우리 사분의 삼과 칠분의 이를 곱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약분할 수 있는 건 약분해 주시고요. 약분이 더 이상 안 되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양수 십사분의 삼. 자, 사 번. 플러스 마이너스 양수 음수 부호가 달라요. 그러면 마이너스 붙여주시고 절대값 삼분의 오와 십분의 삼을 곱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마이너스 붙이고 약분해 주시면 음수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오늘 과제는 프린트를 풀어 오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낸 첨부 파일의 프린트를 풀어서 과제 제출해 주세요.